함수의 우극한과 좌극한 하겠습니다.
예.
함수의 뭐라고 얘들아?
우극한과 좌극한.
우극한과 좌극한. 그 우극한과 좌극한인데 우선 우극한은 뭐고 좌극한은 뭘까 얘들아? 의미를 생각해봐.
우측에서 오면 우극한, 좌측에서 오면 좌극한.
어, 우측에서 어 그렇지. 극한은 그 값에 가까워지는 거지.
가까워져. 네.
근데 우극한은 오른쪽에서 다가, 다가오는 거. 좌극한은
왼쪽에서 다가가.
왼쪽.
왼쪽에서 다가가는 거. 어? 음. 근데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쓰냐면 이제 그러면 우리가 아까 limit x가 a로 간다를 x가 a로 간다 이렇게 썼었지, 그지? 응. 근데 우극한과 좌극도 표시, 꼭 표시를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예.
그래서 왼쪽 오른쪽에서 다가간다 우극한이라고 했지.
네.
A의 오른쪽에서 다가온다. 오른쪽은 얘들아 잘 봐. A로 하면 이쪽으로 우리는 수직선에서 이쪽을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 방향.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쪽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그랬지, 그지?
네.
오른쪽에서 다가온다 해서 A 플러스 이렇게 씁니다. 얘를 우리가 어떻게 쓴다? 얘 우리 뭐라고 한다? 얘를 우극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우극한.
그럼 좌극한은 S를 A, A로 갈 때 어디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왼쪽에서 다가간다. 이렇게 얘를 우리 뭐라고 한다?
좌극한.
어, 좌극한이라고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어떻게 쓴다고? limit x가 A 플러스. 얘 뜻이 뭐라고? A로 가는데 A로 가는데 A보다
우극한. 아, 왼쪽.
오른쪽에서.
오른쪽에서 다가가는, 큰 쪽에서 다가가는 거야. 얘를 우리 뭐라고 한다?
우극한.
우극한. 왼쪽에서 다가가는 것을 우리 뭐라고 한다?
좌극한.
좌극한.
좌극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볼게요. 문제를 보면서 이제 다시 따져봅시다. 이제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 limit x가 이 마이너스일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라. 어, 이 마이너스 어디로 가는 거야 우선은?
좌극한.
좌극한.
이로 가는데 이로 가는데 어, 왼쪽에서 가는 거지.
왼쪽에서 가요.
근데 에프엑스 얘 극한값은 무슨 값이라고 했지 얘들아? 함수값, y값이다 이거야. y값. 이로 다가가. 이는 여기 있죠?
예.
이로 다가가는데 이를 기준으로 어디로 다가는 거야?
왼쪽.
어, 마이너스니까 왼쪽이지.
왼쪽에서. 예.
그럼 y값이가 그래프 이, 이, 얘를 따라가는 거야. 야, 이! 어, 이쪽으로 다가가는 거지, 그지?
예.
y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죠?
이.
이 같은 소리 아니야. 이 y값, y값.
영, 영.
영, 영, 영. 어, 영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어, 고리가 이 플러스 됐어. 이 플러스 이로 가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예. 오른쪽에서.
그 y값 따지기. 그러니까 이 그래프, 이 그래프를 따라가는 거야.
사.
그래프를 따라가는 일로 가는 거야. 어디로 향해서 가죠?
사.
어, 얘는 삼을 향해서 간다 이거야.
근데 에프엑스가 가는데 x가 어디로 가? 영으로 가지.
영으로요.
영으로 가면 이제 따져봐야 돼. 어떻게 따지냐? 뭘 따져야 돼? 이제 우극한과 좌극한.
좌.
왜 같은지 똑같은지.
좌극한 삼이요.
근데 둘 다 어디로 가? 우극한도 어디로 가? 삼. 좌극한도 삼으로 가지.
사.
우극한도 삼, 좌극한도 어, 삼이다.
사.
그럼 극한값이 얼마다?
사.
삼. 근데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 사 번은 마이너스 이로 가고 있죠.
Y.
마이너스 이로 가면은 이를 기준으로 어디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네.
y값이 얼마죠? 어, 영을 향해서 가고 있더라.
영이요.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극한은 조사하여라. 와, 되게 짜증나죠? 여기서 뭘 그릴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그래프.
그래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겠네요. 그래프를. 우선 얘 분수함수죠?
네.
그 분수함수부터 따져보겠습니다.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래프 어떻게 그릴 수 있죠, 우리가? 이로 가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지, 점선이, 그지?
네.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고 얘가 일이니까 양수면 이렇게 그려주겠죠?
네.
음. 근데 얘는 보자. 이로 간대. 뭘 따져야 돼요? 항상 이제 극한을 따지면은 이로 간다 그러면 x가 이 플러스가 될 수 있고 limit x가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는 우극한, 이 마이너스는
좌극한.
좌극한.
좌극한이 되겠지. 그 우극한은 얼마가 될까요? 이를 기준으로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오른쪽에서 가는 거지.
네.
그래프를 따라갑니다. 그래프를 따라 오른쪽 가다 보면 어디로 갈까요? 어!
계속 높아져요.
계속 커지네. 뭐지 얘는?
어.
양의 무한.
발산.
양의 무한대로 발산되는 거지.
예.
근데 마이너스로 가면은
음.
음의
음의 무한대로 발산이지.
마반.
그 얘랑 얘랑 어때요? 다르네.
달라요.
그 뭐다?
존재하지 않는다.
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발산되는 거죠. 오케이?
네.
음. 그 다음에 절대값이 있네요. 근데 분모에도 뭔가, 분모에는 절대값이고 분자는 뭐 샬라샬라 돼 있네.
네.
이제 이거 잘 봅시다, 얘들아. 어, x, x 제곱 마이너스 일, 그냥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쓸게요.
네.
그래서 보는 거야. x가 일 플러스야. 무슨 값이지, 얘들아?
우,
우극한이죠. 얘는 일보다 큰 값이야, 작은 값이야?
큰
큰 값이야. 자, 봐. 절대값이야. 절대값 나누는 기준 뭐죠? x가 영보다 크면은 절대값 x는
x 마이너스
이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면은 x, 영보다 작을 때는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하라. 그런데 여기서 얘가 일 플러스라 일보다 조금 더 큰 값이지? 일보다 조금 더 큰 일을 뺐어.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 얘는 조건 나눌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그냥 양수야. 그럼 얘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limit x가 일 플러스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절대값 없애면 되지. 그냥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약분이 되죠?
네.
얼마입니까? 그냥 일 대입하면 되는 거죠.
이요.
그럼 다음에 이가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두 세 번째 이거 보겠습니다. 삼 번 limit x가 이 마이너스죠?
네.
근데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분의 x를 묶으면 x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네.
네.
이 마이너스야. 이 마이너스가 어떻게 돼? 양수 음수?
음,
음수.
음수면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를 곱하라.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를 묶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곱해주면은 얘가 또 약분 되네요? 마이너스 x네요?
네.
극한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오케이?
예.
마이너스 x의 그래프니까 그냥 대입해도 돼, 이때는.
네.
보세요. 근데 이거 가우스 그래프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가우스 x 플러스 일의 값을 구하라.
아, 어, 가우스.
우선 얘들아, 이거는 가우스 x의 그래프는 그릴 수 있니 없니?
가우스 X.
계단식.
음. 가우스는요, 다음 시간에 아, 선생님 다 따로 강좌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이건 지금 잠깐 설명해서 다시 넣어버릴게.
야, 그거 뭐 곱해야
뭐, 이거? 여기서
이 그래프는 우선 이렇게 그려져, 얘는.
뭐냐, 여기서 그 x 마이너스 x 이를 넣어주라고.
아, 그 보자. 얘가 이렇게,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
아, 아, 맞아.
다시 해줄게요.
절대값 있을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왔거나 플러스.
근데 x가 영으로 간다. 응, 조용. x가 영으로 간다. 그럼 어떻게 쓸 수 있어? 우극한은 얼마입니까? 우극한은
영.
영,
영, 좌극한은
아, 여.
영, 마이.
마이너스
limit x가 우극한일 때 이거 보면은 영 플러스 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
얘가 영이 돼서 일이 되고 영 마이너스 일 때는
영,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서 영이 됩니다.
영,
그럼 얘는 뭐다? 그, 어, 존재,
발생
존재하지 않는다.
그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선생님이 따로, 이거 가우스는 따로 얘기를 해줄게요. 설명해주고. 어, 우선 아는 사람들 넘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이 나옵니다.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인데 얘들아 보자. 어, 이건 수열의 극한에 대한 성질 알아 몰라 얘들아?
알아요.
알죠? 수열의 극한에 대한 성질 뭐 있지 얘들아? 수열의 극한이 수열의 극한값이 존재했을 때 존재했을 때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얘들아?
사칙연산 가능하다.
어, 사칙연산이 가능하다. 단 나눌 때는 영이 되면 안 된다. 마찬가지로 함수의 극한도 어? 어떤 점으로 똑같이 어떤 점으로 똑같이 A로 가. 두 이 두 놈이 이 두 함수가 다른 함수가 있는데 두 함수가 있는데 둘 다 x로 똑같이 가.
네. 네.
그랬을 때 둘 다 극한값이 어때? 존재해.
존재할 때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뭐가 존재한다? 사칙연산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사칙연산
단 나눌 때는 어때?
영이 안 된다.
영이 되면 안 된다. 오케이?
네.
이게 바로 함수의 극한입니다.
네.
보자. 함수의 극한과 구하는 방법인데 아까 대입하는 경우 있었지?
네.
언제 대입하면요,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일 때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때 무조건 어떻게 하는 게 편하다?
네.
대입하는 게 편하다. 무리함수도 어떻다?
네.
대입하는 게 편합니다. 무리함수도 연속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알아두세요. 이렇게 하는 거.
네.
이렇게 쭉 해서 다시 한번 요거만 볼게. 이제 볼게요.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이죠?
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가 이다. 그랬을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지, 그치?
예.
어? x분의 에프엑스가 나왔지?
예.
얘를 어떻게 만들어줘야 될까요? 똑같이 x로
X분의 에프엑스.
X를 나눠요.
나눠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X
F,
x분의 에프엑스 분의
X
E,
이 엑스 플러스 오
X
F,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지?
F
네.
얘 극한가 얼마지 얘들아?
영 영
영. 얘 극한가? 영. x분의 에프엑스가 얼마야?
이
이요.
이지. 그럼 얘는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분의
십
일, 아니.
어, 마이너스 십 되는 거지. 오 곱하기 이니까. 아니 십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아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얘가 이렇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걸 어떻게 얘를 이 형태로 무조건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풀어요.
어, 대입해서 풀면 끝나는 겁니다. 이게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에 대한 얘기입니다.
네.
음, 취향까지만 하고 어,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x가 칠로 갈 때 에프 엑스 마이너스 칠이 이가 성립했을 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삼 에프엑스 빼기 일분의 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어.
예.
잘 봐. x가 칠로 가게 되면 얘는 얘랑 그러니까 이거랑 이게 상관없어. X, limit x가 영으로 가는 거지.
예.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랑 limit x가 칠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이랑 어떨까 얘들아?
같다.
이게 영으로 가는 거고 어차피 칠로 가야 되면 얘도 영으로 가는 거지.
네.
두 개가 똑같지?
네.
그러니까 이게 편해, 이게 편해.
그거요.
이게 편하지?
예.
그럼 차라리 얘를 그냥 어떻게 만들어버려?
영으로.
어, 영으로 만들어. limit x를 어디로 가?
영으로.
영으로 가고 f 얼마? x가 얼마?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 극한, 함수의 극한이 존재해야 하네. 하지?
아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얼마야? 극한값이?
이,
이.
이지. 그리고 여기도 f x로 영으로 갈 때 fx 얼마? 이. 여기도 x가 영으로 갈 때 fx 값 얼마야?
이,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얼마? 육 빼기 일이니까 오분의 오가 돼서 얼마다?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일.
어, 함수의 극한에 대한 아, 우극한과 좌극한 끝냈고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장님, 숫자. 사장님 진짜 많아요. 숫자.